안녕하세요, 아제제마입니다. 오늘은 삽을 구한 후에 꼭 가야 되는 keycard 구하는 곳, 권총 부품 있는 곳, 그 다음에 소방용 도끼, 그 다음에 턱시도까지 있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해안 동굴을 12시에 두고 그대로 직진하시면서 저 반짝반짝하는 좌표로 가면 돼요. GPS 반짝반짝하는 곳으로 달려보죠. 저쪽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 버지니아가 있죠. 이 버지니아 나중에 도와주는 NPC가 되기 때문에 쟤한테 나중에 총이랑 이런 것도 주고 같이 함께 다닐 수가 있어요. 집을 보호해 주거나 나한테 각종 아이템을 던져주기도 하거든요. 친밀도 작업이라고 해서 나중에 작업해야 됩니다. 버지니아의 옷을 갈아입혀 줄 수가 있고 버지니아한테 무기도 줄 수 있거든요. 버지니아한테 권총이나 다른 총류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저기 12시 방향에 있는 GPS 지점으로 가는 거고요. 여기를 이제야 가는 이유는 지하에 있는데 삽질을 하지 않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삽을 꼭 구해 와야 되고, 저곳을 네 번째로 돌아야 하는 이유는 이게 지금 이 맵에서 GPS 찍히는 곳에 갈 수 있는 곳이 있고 카드키로 막혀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카드키를 얻을 수 있는 곳이 지금 가는 곳이에요. 때문에 삽을 얻었다 하면 바로 꼭 저기를 가주셔야 됩니다. 직진으로 최대한 빨리 달리고, 난이도를 너무 높게 설정하신 분들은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주변에 식인종 마을들이 꽤 있기 때문에 포레스트 1과 달리 2에서는 식인종 마을이 크지 않게 여러 군데 있고요. 아이템이 있는 곳에 식인종 마을이 있는 곳이 꽤 많아요. 그래서 스토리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웬만하면 노멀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노멀로 했어요. 여기입니다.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 봅시다. 삽을 장착하고 삽으로 파주는데 <clears throat> 삽이 있는 지점을 파긴 하는데요. 가만히 계속 파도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 삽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만 계속 바꿔주면 되는데요. 이게 지하에 문이 있는데 그 문을 찾아야 돼요. 조금 더 광범위하게 펼쳐져 있으니까 일자로 파보시면, 이렇게 파보시면 약간 색깔이 다른 곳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철문이 있는 곳하고 여기는 시멘트고 여기는 철문이잖아요. 웬만하면 철문 위쪽만 파면 됩니다. 계속 한 자리만 누르고 있으면 안 파져요. 이렇게 계속 한 자리만 누르고 있으면 안 되고 그 철문 근처 네모난 걸 다 파야 됩니다. 이런 거를 나름 또 현실적으로 해놨어. 마우스를 막 별도로 많이 움직일 필요는 없고요. 저 철문이 다 보일 때까지 파주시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문에 E키 누르라고 나와요. 그 전에는 아무리 뭘 해도 안 되기 때문에 잘 파셔야 됩니다. 삽을 꼭 가지고 가주세요. 열고 들어가면 여기에는 식인종 말고 애기 식인종이 있을 수 있어요. 애기 식인종 있을 수 있으니까 전투 준비해서 가주세요. 저는 평화라서 없습니다만 전투 준비하시고 들어가서 이쪽 창고에서 나올 거예요. 애기 식인종은 여기 안에선 잘 안 나왔어요. 제가 해봤을 때. 그리고 LP판 필요 없고요. 첫 번째로 얻어야 되는 keycard는 이쪽 책상에 있습니다. 꼭 챙기시고 여기 3D 프린터 있으니까 원하는 거 뽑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은 이 책상에 보시면 레이저 부품이 있어요. 이렇게 뜨잖아요. 권총에 다는 거예요. 권총에 레이저 조준기. 다른 총에도 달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잡템들 몇 개 있고요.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안쪽에 여기에 이 아저씨 있는데 턱시도가 있습니다. 턱시도 챙기시고 뭐 삼각목줄 책 이런 거 나중에 책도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책도 챙겨주세요. 여기서 저장 한번 하시고요.
저장 한번 해주시고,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은 창고에 이제 잡템들이 쭉 있는데, 벽에 보면 여기 벽에 보면, 안 보이네. 벽에 보면 이렇게 소방용 도끼가 떡하니 붙어 있습니다. 이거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쭉 드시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keycard하고 소방용 도끼 얻는 위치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